강렬한 인상, 단 한 곡 불렀을 뿐인데 라디오 앞에 100송이 꽃이 쌓였다. 손빈아, 진심 담은 무대로 청중을 사로잡다. 2025년 5월 1일 밤 TV조선의 인기 예능 별표 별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이하 사콜7 별표 별표가 첫 방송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단 한 통의 전화, 단 하나의 목소리, 단 3분의 무대가 대한민국을 울리고 웃게 만들었죠. 그 중심에는 미스터트롯 2분 손빈아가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의 한 코너 사랑의 콜카를 통해 인천에 거주하는 한 신청자와 연결된 손빈아. 그녀는 밝고 유쾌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모를 위해 신청했어요. 외삼촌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계세요. 위로가 되었으면 해서요. 그 순간 스튜디오는 무거운 정적에 빠졌습니다. 붐의 장난, 손빈아의 진심, 그리고 예측불허의 감동. 하지만 신청자는 망설임 없이 외쳤습니다. 저, 손빈아 님한테 한마디만 해도 돼. 손빈아 님, 그 외침은 절박했고 진심이었으며 동시에 웃음이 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MC 붐은 갑자기 목소리를 낮추고 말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빈아입니다. 그 말에 신청자는 진짜 손빈아라고 착각하며 숨이 멎는 듯한 환호를 터뜨렸죠. 어머, 안녕하세요, 비나님. 제가 숨 쉴 때마다 사랑해요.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붐은 계속 장난을 이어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신청자는 점점 더 흥분하며 외쳤죠. 노래해주셔서 감사해요. 태어나줘서 감사해요. 마침내 붐은 진실을 밝혔습니다. 누나, 죄송한데 마이크 연결 안 돼서 제가 대신 인사드린 거예요. 그러자 신청자는 진심으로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전 들었어요. 비나님 목소리 맞아요. 붐은 손을 젓습니다. 내가 했다고요, 누나. 그때였습니다. 진짜 손빈아가 무대로 걸어 나왔고 익살스럽게 말했죠. 안녕하세요. 붐이에요. 스튜디오가 다시 뒤집어졌습니다. 신청자는 울듯 웃으며 말합니다. 안 속아요.
비나님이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하고 또 사랑해요. 그 말에 손빈아는 잠시 멈칫했고 눈을 지그시 감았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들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노래로 보답할게요. 이 노래는 오늘 누나와 이모님을 위해 부를게요. 빗속을 둘이서 100점 만점의 기적, 감정의 서사. 그 감정의 순간에 붐이 무대로 올라왔습니다. 비나야, 같이 하자. 오늘은 우리가 위로해주자. 둘은 사전 연습도 없이 즉석에서 별표 별표 빗속을 둘이서 별표 별표를 선택했습니다. 무대는 시작되었고 두 사람은 마치 오래된 듀오처럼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었습니다. 신청자는 전화기 너머에서 울었고 현장 스태프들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콜 7분 사상 첫 100점 만점. 방송 직후 SNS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붐이 장난이 감동의 문을 열 줄이야. 손빈아는 진짜 감정의 기술자예요. 울었다 웃었다 또 울었다. 100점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 순간 나는 나도 모르게 박수를 쳤어. 트위터에서는 샵사인 손빈아 세븐 스타즈 레전드가 실시간 트렌드 1위를 기록했고 유튜브 영상은 24시간 내 220만 조회수를 넘겼습니다. 숨 쉴 때마다 사랑해요 는 일주일 만에 밈으로 변해 각종 커뮤니티를 장악했죠. 현장 스태프들마저 울린 진심. 이건 방송을 넘은 진심. 김현우 PD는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솔직히 붐의 장난은 우리도 웃으려고 넣은 포인트였어요. 그런데 거기서 감정이 진짜로 터질 줄은 몰랐죠. FD 박모 씨는 덧붙였습니다. 그날 녹화 끝나고 음향실에서 저희 둘 다 울었습니다. 이건 방송을 넘은 진심이었어요. 미스터트롯 2분에서 보여준 깔끔한 고음, 안정된 무대 위에 손빈아는 이번 사콜 7분에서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장난 속에서도 감정을 읽었고 웃음 뒤에 숨어있던 아픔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나의 무대로 승화시켰습니다. 백송이 꽃다발의 감동, 백송이 팬의 등장. 2025년 5월 2일 서울 상암동 TV조선 본사 앞, 이날 아침 방송국 정문에는 보기 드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백송이의 꽃다발, 각색의 장미와 수국, 안개꽃이 가득 담긴 대형 바구니가 줄지어 놓여 있었고 그 옆에는 손으로 정성스럽게 쓴 메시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울고 웃을 수 있었던 건 당신의 노래 덕분이에요.
당신은 단지 노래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안아줬어요. 보낸 사람, 이름 없는 한 시청자. 하지만 방송국은 그를 별표 별표 백송이 팬 별표 별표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 1화의 감동은 단순한 방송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장난처럼 시작된 전화 연결은 웃음, 착각, 감동, 눈물, 환호로 이어지며 감정의 서사 교과서로 회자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손빈아의 진심 어린 노래와 팬을 향한 공감력은 한 개인의 마음을 넘어 가족 전체, 더 나아가 시청자 다수의 마음을 울리는 공공감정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제작진은 꽃과 함께 도착한 긴 손편지 한 통을 공개했습니다. A4 3장 분량의 편지에는 한 가정이 손빈아의 무대를 통해 어떻게 위로받았는지가 섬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심장이 약하셔서 최근 병원에 입원하셨고 아버지는 그 곁을 지키느라 늘 힘든 얼굴이셨어요. 그런데 손빈아 씨가 부른 빗속을 둘이서 무대를 보시고 두 분 다 처음으로 웃으셨어요. 심지어 어머니는 이 사람 노래 가슴을 쓰다듬어 준다고 하셨어요. 딸인 저도 초등학생 아들도 병상 옆에서 함께 봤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같은 시간, 같은 노래로 울고 우은 거예요. 그래서 꽃을 보냅니다. 감사의 의미로. 이 편지가 공개되자 포털과 SNS에서는 손빈아 국민 위로설, 손빈아 꽃바다 팬사건 등의 키워드가 빠르게 번졌습니다. 유튜브 클립은 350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인스타그램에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가족과 함께 듣고 싶은 손빈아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주요 음악 스트리밍 앱에서는 빗속을 둘이서 커버 버전이 탑100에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선생님으로 불린 손빈아, 진심의 힘. 사콜 7분의 메인 작가 김보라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 장면은 대본에도 없고 예상도 없던 흐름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더 깊이 남았어요. 방송 다음 날 출근하니 스태프들끼리 이런 말을 나눴죠. 우리 프로그램 진짜 무언가 시작된 것 같다고요. 촬영 현장에서도 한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손빈아의 다음 녹화 날, 현장 스태프들은 그를 부를 때 비나님 대신 별표 별표 선생님 별표 별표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그의 무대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은 존중받을 메시지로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공식 팬카페 비아와 함께에서는 해당 방송 후 48시간 동안 신규 가입자 수가 1,300명을 넘겼고 카페 내 감동 후기 게시판에는 300개 이상의 글이 등록되었습니다. 나도 어머니와 함께 봤어요. 울면서 안았네요.
손빈아는 노래로 기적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진심은 결국 전해지는 것, 이게 그 증거네요. 손빈아 본인은 의외의 반응에 놀란 듯했습니다. 제작진을 통해 전해온 그의 메시지는 짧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저는 그저 노래를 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노래가 누군가의 가족 전체를 위로했다면 그보다 더 큰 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사람의 마음에 닿을 수 있는 노래를 하겠습니다. 그의 한마디는 무대 위에서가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그가 얼마나 진중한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였습니다. 숨 쉴 때마다 사랑해요. 국민 감성의 시작점. 100송이 꽃다발은 결국 방송국 로비를 가득 채우며 감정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날 그 편지, 그날 그 무대, 그리고 그날의 그 한마디. 숨 쉴 때마다 사랑해요. 그 문장은 이제 단순한 팬심을 넘어 국민 감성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이끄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마지막으로 가족과 함께 울고 우은 순간은 언제인가요? 음악이 당신의 하루를 바꿔준 적이 있나요? 손빈아의 노래가 그저 트로트가 아닌 우리 모두를 잇는 정서적 교감의 매개체가 되었음을 이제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빈아처럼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위로와 미소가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꽃다발입니다. 다음 기사에서 만나요. 2025년 5월 1일 밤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첫 방송은 손태진의 무대로 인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고 웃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이선, 손태진은 단 한 통의 전화와 3부녀의 무대로 그날 밤 대한민국을 감동시켰습니다. 붐의 유쾌한 장난, 그리고 손태진의 진심 어린 위로. 프로그램의 사랑의 콜카 코너를 통해 인천의 한 신청자와 연결된 손태진은 예기치 않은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신청자는 외삼촌의 별세로 힘들어하는 이모를 위해 신청했다며 밝고 유쾌한 목소리로 저 손태진 님한테 한마디만 해도 돼요? 손태진 님, 이라고 외쳤습니다. 이때 붐이 신청자를 속이려는 듯 손태진의 목소리를 흉내내며 네, 안녕하세요. 손태진입니다. 라고 응수했고 신청자는 진짜 손태진인 줄 착각하며 환호했습니다. 어우, 어머, 안녕하세요. 태진님. 제가 숨 쉴 때마다 사랑해요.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붐은 계속 장난을 이어갔고 신청자는 노래해 주셔서 감사해요. 태어나줘서 감사해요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붐이 누나 죄송한데 마이크 연결 안 돼서 제가 대신 인사드린 거예요 라고 진실을 밝히자 신청자는 아니에요. 전 들었어요. 태진님 목소리 맞아요 라고 대답하며 여전히 손태진의 목소리라고 믿는 순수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때 진짜 손태진이 무대로 걸어나와 익살스럽게 안녕하세요. 붐이에요 라고 말하자 스튜디오는 다시 한번 뒤집어졌습니다. 신청자는 울듯 웃으며 안 속아요. 태진님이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하고 또 사랑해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 말에 손태진은 잠시 멈칫하며 눈을 지그시 감았고 마이크를 들며 조용히 별표 별표 노래로 보답할게요. 이 노래는 오늘 누나와 이모님을 위해 부를게요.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즉흥적인 듀엣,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 사상 첫 100점. 감정의 순간 손태진의 동료 가수 진욱이 무대로 올라왔습니다. 태진아, 같이 하자. 오늘은 우리가 위로해주자. 두 사람은 사전 연습도 없이 즉석에서 현철의 별표 별표 빗속을 둘이서 별표 별표를 선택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 두 사람은 마치 오래된 듀엣처럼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었습니다. 신청자는 전화기 너머로 울었고 현장 스태프들은 숨죽여 무대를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사상 첫 100점 만점을 달성한 것입니다. 방송 직후 SNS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붐이 장난이 감동의 문을 열 줄이야. 손태진은 진짜 감정의 기술자예요. 울었다, 웃었다, 또 울었다. 100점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 순간 나는 나도 모르게 박수를 쳤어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트위터에서는 샵사인 손태진 세븐스타즈 레전드가 실시간 트렌드 1위를 기록했고 유튜브 영상은 24시간 내에 220만 조회수를 넘겼습니다. 신청자의 숨 쉴 때마다 사랑해요 라는 말은 일주일 만에 밈으로 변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장악했습니다. PD 김현우는 인터뷰에서 솔직히 붐의 장난은 우리도 웃으려고 넣은 포인트였어요.
그런데 거기서 감정이 진짜로 터질 줄은 몰랐죠 라고 말했습니다. FD 박모 씨는 그날 녹화 끝나고 음향실에서 저희 둘 다 울었습니다. 이건 방송을 넘은 진심이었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미스터트롯 2분에서 깔끔한 고음과 안정된 무대 매너를 보여줬던 손태진은 이번 사콜세븐에서 장난 속에서도 감정을 읽고 웃음 뒤에 숨어있던 아픔을 놓치지 않으며 모든 것을 하나의 무대로 승화시키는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백송이 팬의 감동적인 선물, 음악이 건넨 치유와 공감. 2025년 5월 2일 서울 상암동 TV조선 본사 앞에는 보기 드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백송이의 꽃다발, 오색 장미와 수국, 안개꽃이 가득 담긴 대형 바구니가 줄지어 놓여 있었고 그 옆에는 손으로 정성스럽게 쓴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울고 웃을 수 있었던 건 당신의 노래 덕분이에요. 당신은 단지 노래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안아줬어요. 보낸 사람은 이름 없는 한 시청자였지만 방송국은 그를 별표 별표 백송이 팬 별표 별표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1화의 감동은 단순한 방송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장난처럼 시작된 전화 연결은 웃음, 착각, 감동, 눈물, 환호로 이어지며 별표 별표 감정의 서사 교과서 별표 별표로 회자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손태진의 진심 어린 노래와 팬을 향한 공감력은 한 개인의 마음을 넘어 가족 전체, 더 나아가 시청자 다수의 마음을 울리는 별표 별표 공공감정 별표 별표로 확산되었습니다. 제작진은 꽃과 함께 도착한 긴 손편지 한 통을 공개했습니다. A4 용지 3장 분량의 편지에는 한 가정이 손태진의 무대를 통해 어떻게 위로받았는지가 섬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심장이 약하셔서 최근 병원에 입원하셨고 아버지는 그 곁을 지키느라 늘 힘든 얼굴이셨어요. 그런데 손태진 씨가 부른 빗속을 둘이서 무대를 보시고 두 분 다 처음으로 웃으셨어요. 심지어 어머니는 이 사람 노래 가슴을 쓰다듬어 준다고 하셨어요. 딸인 저도 초등학생 아들도 병상 옆에서 함께 봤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같은 시간, 같은 노래로 울고 우은 거예요. 그래서 꽃을 보냅니다. 감사의 의미로. 이 편지가 공개되자 포털과 SNS에서는 손태진 국민 위로설, 손태진 꽃바구니 팬사건 등의 키워드가 빠르게 번졌습니다. 유튜브 클립은 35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인스타그램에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가족과 함께 듣고 싶은 손태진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주요 음악 스트리밍 앱에서는 빗속을 둘이서 커버 버전이 탑10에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선생님으로 불린 손태진, 음악의 본질을 보여준 무대. 사콜세븐의 메인 작가 김보라 씨는 솔직히 말해 그 장면은 대본에도 없고 예상도 없던 흐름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더 깊이 남았어요. 방송 다음 날 출근하니 스태프들끼리 이런 말을 나눴죠. 우리 프로그램 진짜 무언가 시작된 것 같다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도 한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손태진의 다음 녹화 날, 현장 스태프들은 그를 부를 때 태진님 대신 선생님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그의 무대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존중받을 메시지로 받아들여졌음을 의미합니다. 공식 팬카페 비와와 함께에는 해당 방송 후 48시간 동안 신규 가입자 수가 1,300명을 넘었고 카페 내 감동 후기 게시판에는 300개 이상의 글이 등록되었습니다. 나도 어머니와 함께 봤어요. 울면서 안았네요. 손태진은 노래로 기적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진심은 결국 전해지는 것, 이게 그 증거네요. 손태진 본인은 의외의 반응에 놀란 듯했습니다. 제작진을 통해 전해온 그의 메시지는 짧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저는 그저 노래를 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노래가 누군가의 가족 전체를 위로했다면 그보다 더 큰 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사람의 마음에 닿을 수 있는 노래를 하겠습니다. 그의 한마디는 무대 위에서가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그가 얼마나 진중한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였습니다. 100송이 꽃다발은 결국 방송국 로비를 가득 채우며 감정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날 그 편지, 그날 그 무대, 그리고 그날의 그 한마디 숨 쉴 때마다 사랑해요. 그 문장은 이제 단순한 팬심을 넘어 별표 별표 국민 감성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이끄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음악은 사람의 마음에 닿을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손태진은 화려한 기교나 높은 점수보다 진심과 공감으로 대한민국 대중의 마음을 깊이 움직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저 트로트가 아닌 우리 모두를 잇는 정서적 교감의 매개체가 되었음을 이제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마지막으로 가족과 함께 울고 우은 순간은 언제인가요? 음악이 당신의 하루를 바꿔준 적이 있나요?